나야?
아, 나 진짜 미치.
어, 여기 아니었냐?
어, 그거 맞아.
어, 그, 그, 거기 살렸어.
그거 아니야?
살렸어.
아니, 진성이도 여기서 죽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쪽 바위, 이게 이 바위, 이 바위.
이거였어?
이 바위만 두 개일 거야.
어, 내, 내가 기절이랑 기절시킨 거 살렸어. 킬 안 들어왔어.
씨발, 붕대 왜 이렇게 많아?
오토바이 타고 돌진해야 될 것 같은데.
나 먹을 거 없어.
잠깐만.
아, 거기 헬멧 있냐?
여기? 아니, 없어, 없어.
야, 빨리, 빨리. 팔타, 팔타.
아씨, 얘도 없네. 아, 거기
보정기 필요 없지, 박진수?
어, 없어.
방송 켰어.
멈추지 마. 쏜다고. <laughs>
박진수가 넌 줄 아냐?
저기까지 간다. 따개비까지 간다.
아이, 오케이.
진용이가 살아남았구나.
어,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
<laughs>
잠깐 건너갈 뻔했네.
뭐 하는지.
와.
어, 보급 들었다. 저기 바다 쪽에.
와, 요단강 건너?
진용 시점. 진용 시점.
이십오 방향.
나 회복하고 있거든. 너도 회복해, 빨리.
아, 요단강 건너갈 뻔했네.
아, 건너가야 되네.
야,
아,
미리 건너. 지금 건너. 지금 이- 여기로 건너야 될 것 같은데. 노란 핑으로.
나 떨어질게.
떨어진다고?
어!
야, 뭐,
와, 피피피피피피.
나 장전 좀 하고 떨어질게.
아, 안 올라가진다.
아, 좀, 좀만 올라가 봐. 아, 좀만 올라가 봐.
안 돼, 안 돼, 안 돼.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어, 됐다. 저 앞에 배 있네.
왜 골로 가냐?
그러게.
진영아, 물속에서 그 뭐지? 시프트 키 누르면 빨리 간다. 너.
물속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갔다 나왔다 해.
쏘는데? 오른쪽.
지금 들켰슈?
나 아니야. 아니, 오른쪽에서 소리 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안 써, 안 써, 안 써.
아, 쏜다고. 네가 쏜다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부트캠프 싸우는 겨.
나 머리 없어가지고, 아.
정, 야, 정찰해. 빨리 밖에서 오기.
아, 뭔 소리야.
어, 발소리! 진용이 근처에 발소리.
나, 나, 나 말고?
아니, 아니, 아니. 박, 박진수 말고.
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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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에서. 어, 어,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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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그쪽 방향.
난 들리진 않는데 니네 어떻게 듣냐? 핵쟁이들이 이거.
뭐가 핵쟁이, 귀가 어떻게 핵이 되냐.
아니, 잘못 들은 걸 수도 있고.
난 애초에 들리지를 않아.
근처에 있어, 에미사.
사람
에미사도 있는데?
카고팔인 것 같은데? 카고팔 소음기. 저기 언덕 위에. 넘어서. 어, 저기 넘어서.
이게 카고팔 그냥 땅! 피숑 저거고. 에미사 소음기고.
내가 말했다.
에미사 소음기.
레미사 소음기는 찰칵 소리다. 뒤에.
아, 딱깍 소리다, 나 이렇게. 딱깍 하나?
커, 그것도 소리.
찰칵 소리는 나는데 저거는 카고팔 소음기야.
한 대 맞아봐. <laughs> 확인하게 로그로.
<laughs>
로그로 확인하게 빨리 한 대만 맞아.
야, 싸봐, 야, 싸봐, 야, 싸봐, 야, 싸봐.
<laughs>
아씨, 물, 물 때문에.
니걸 쏘면 되겠네. 아, 못 먹었구나, 소음기. 유진에서 죽고서 소음기 못 먹었슈.
어.
바보.
내가 아까 달라 그랬는데 유진수가 싫다고 해서.
<laughs>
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달라 그랬더니 유진수가 싫다.
부트캠프 넘어온다. 부트캠프 넘어온다. 아까 진영이 온대. 진영이 절벽 떨어진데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왼쪽 봐봐, 왼쪽.
아, 박진수 왔던데.
왼쪽? 뒤에?
그쪽 봐봐. 그쪽 계속 따귀비 보고 있어봐. 그쪽 따귀비, 어. 그쪽 따귀비. 보이지? 떨어지는 거. 지금 방금.
잠깐만. 아,
어, 온다,
물속에 떨어졌어.
이쪽, 이쪽 한번 봐야 되네.
온다, 온다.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어, 진영 칠십오. 거기 물속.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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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절벽 위에, 절벽 위에, 절벽 위에.
어, 잠깐 아닌데?
어. 하나, 거의 다, 거, 거의 다 왔.
나이스! 하나 물속, 하나 물속.
저, 밀, 물속, 물속, 왼쪽, 왼쪽.
거기 보고 있어, 그냥, 그냥. 거기 그쪽 물 보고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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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칠십오 도 보고 있어, 칠십오 도. 어, 그래.
여기 있잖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죽었다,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익사, 익사, 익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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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끝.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 이 킬.
사 킬이야.
아니, 방금.
아.
들어가야겠다, 열로.
에미사로 이 킬. 나이스.
뒤에 온다, 이제. 뒤에 보고 있으면 되겠다. 들어가서.
아, 앞에만 없어.
바깥,
아, 여기 노란핑 별론데?
바닷가 쪽에 있으려고?
어, 아니다.
들어가야 돼, 진용아. 여기 자기장 밖이야.
아, 앞으로 좀 가야 돼.
저 집에 문 열렸다. 집 문 열렸다.
어, 해버려.
집 문 열렸다. 집에 있다, 사람. 위쪽, 위쪽.
아니야, 거기 말고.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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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나와, 나와, 나와! 일로 와! 아, 쏘지도 못하게.
미안.
뒤 봐야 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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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야, 뒤에.
자기장 따로 뛴다.
먼저 쏴!
아! 나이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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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용아 집 보이잖아, 거기서.
집 보여, 진영. 엎드려서 먹던지.
필요 없어.
진짜
그래, 죽어, 죽어도 상관없긴 해.
저 어디가?
가야지, 이제. 들어가야지. 준비해야지.
돌아. 왼쪽으로 도는 게 나을 것 같아, 왼쪽으로.
우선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근처에 있다. 완전 근처, 완전 근처.
아니,
아니, 저 집이야.
아, 그래?
그냥 가, 그냥 가.
저 집이야.
어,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아, 방금 좋았는데.
보급 떨어졌네.
보고.
가는, 앞에 보급 떨어져 있어. 가는 방향.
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원도 조그만데.
길 건너야 된다.
적어도 네 스쿼드 남았다.
아씨.
둘, 둘 하면서 둘.
진짜 글로 가면 보이지.
있다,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보급 쪽에. 보급 쪽 반대쪽 뒤에! 오잖아, 세 명 뛰잖아, 지금. 나이스, 술탄, 제발. 어디가, 어디가? 이거 아파.
야, 뭐야, 끝났어. 트레인 쪽 끝났어.
오, 김, 수류탄.
진짜 왜 일로 들어가?
그냥 들어가, 진영 달, 달려도 돼. 그냥 잡았잖아, 다.
어, 잡아서 달려들어.
있어.
달려들라고 자기들 들어가.
어, 뒤에, 뒤에. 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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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쪽. 앞에도 하나, 진영 앞에도 하나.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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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애들 쏜다, 니.
와, 앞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측도 있고.
바위에 있다, 바위에, 바위에, 바위에.
와.
진영 바위에. 어, 여기도 있네? 쟤네 같은 팀, 쟤네.
어, 딴 데 쏜다. 그냥 자기장 들어가, 자기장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못해, 못해, 못해. 못 뛰어, 못 뛰어. 이건 안 되지.
이건 어떻게 해야 연막탄도 없는데.
앞에가 세 명의 팀이었네.
네 명인데 얘네?
아, 그래? 네 명의 팀이었냐?
어? 나 죽인 놈 네 팀. 아, 그러니까 네 명이 다 같이 언덕 위에.
징하다.
아.
아, 근데 폭탄에 죽은 거는 좀 그냥 앞에다 던진 건.
<laughs>
야, 저격소총으로 분명히 이 킬 한 거 같은데 왜 일 킬로밖에 인정이 안 되지? 에미사로 죽였는데? 아, 한 명 확kill 아니지 참.
헤드샷 아닌가 보지. 물속에서 죽은 건 확kill 아니었어?
아니 아니 위에.
마지막, 거의 마지막에 말하는 거야?
박.
마지막에 내가 죽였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칠십오 방향 그
그거 빼고? 아, 물속, 물속에
물속 말고 바깥, 자기장 바깥에 있던 거. 어, 확kill 안 했지 내가. 아,
나온 거야, 그래서? 그냥?
팀 죽으면 확kill 아니야? 기절시키고?
기절시키고 확kill까지 해야 킬이 인정이 돼. 내가 지금 물속에 걔 확kill한 놈만 인정이 됐어.
귀찮네.
<laughs>
레디 좀.
내가 레디 안 했어.
뭐야, 나 안 됐어. 나 화장실 좀.
박재소요.
아, 이거는 따발로 죽이고서 에스알로 죽여도
근데 우리, 우리 매, 매번, 매번 자리가 안 좋다. <laughs>
그러게, 자기장 운이 안 좋네.
이때까지 씨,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다 자리가 안 좋아.
난 사람이 이렇게 안 보이지?
진짜 욕
나는?
열심히 했는데 스쿼드 최다 킬 바뀌었다.
야, 진수야, 사과 피하게 하자. 나 여기 구릴 테니까 사과 피해봐. 갔네. <laughs>
니는 보고 있는 거야 근데?
어.
안, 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시청 중 안 뜨던데? 나 내가 한 명 들어가면.
지금 한 명 뜨는데?
아, 그래? 상아를 왜 굴려?
<laughs> 이거 수류탄도 수류탄도 이렇게 걸려가면 좋겠다.
보고 있어.
나 왔어.
니가 보고 있.
내 거 재미없을 텐데.
안 우리 우리만 어차피 영상만 보는 거겠지 뭐. <laughs>
아, 나 잘 쏘고 싶다.
아, 원래 자기장이 딱 거기까지였으면은 살았는데.
자기장이 한 번을 안 도와주네.
판 마지막 해야겠다. 벌써 세 시 넘었네.
이거, 이건 아니야, 너?
어. 어제도 세 시 반에 자서 일어나는데.
그래?
저 오늘 네 시에 잠들어.
맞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하나.
하나?
하,
건너서 하나.
어, 건너서 하나, 진, 진성이 쪽.
어, 하나.
총 먹고 달려갑시다.
아, 뭐야, 왜 이래.
어딘지 나 못 봤어.
여기 제일 끝에, 여기. 내 쪽.
아, 왜 총이 안 나오냐?
유진수 여기 에이케이 있어. 건물 사이.
오케이.
헐. 제발 우지라도 줘라.
건물 사이? 움프네? 아, 에이케이도 있네.
진성아, 너 혼자 싸우지 마.
그 거짓말하지 않아요.
어?
너 혼자 싸우지 말라고. 나 지금 총도 아무것도 안 나와.
어느 집으로 들어간지 봤어.
아직도?
아직도 안 나왔어. 연막탄 있다, 연막.
진성아, 움프 먹어라. 여기 나한테 와갖고.
아, 여기 아직 털 데 많아, 이씨.
그래.
이제 두 집 털었는데 안 나왔어. 음지 그림만 나오면 음지로 때리라는 거.
어느 쪽이 떨어졌다고? 빨간 핑?
어.
어.
빨간 핑.
근데 왜 안 보이냐?
빨간 핑에 떨어졌는데 지금은 몰라.
어.
내가 보고 있을 때 집중 있죠. 빨리 총 먹고 붙어봐.
아이씨, 에이케이라도 먹어야겠다.
어? 오. 저돌 쪽이시네.
파밍이 안 됐어, 나도 솔직히. 지금 가방도 없고.
그쪽이 떨어졌다는 거 아니야?
맞아.
어.
그, 그 블록.
빨간 핑에. 맨 처음에 거길로 떨어졌는데
이제 그쯤 있을 건데. 아니면 진영이 쪽에 있을 텐데.
내 쪽으로 왔을 수도. 근데 발소리가 안 들려서.
나도 발소리 안 나는데? 나갔나? 존버인가?
도망갔나?
설마.
모르죠.
뒤로 뺐나? 어떻게 발소리 하나도 안 나냐, 이쪽 집에도?
주변에 하나도 안 들려?
어. 파밍 다 했나 벌써?
존버인가?
그럼 너네도 빨리 붙어줘.
지성이 갑자기,
아, 힘들어.
지성이 갑자기 뭐야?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나 진용이가 더 가까워, 나보다. 여기 수류탄 있다. 수류탄 없는 사람 수류탄 먹어.
나 갑박 없어.
뭐지? 내 주변에서 뭐 죽는 소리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
죽는 소리 들렸다고?
잘못 들었나? 수류탄 누구?
나야, 나, 나, 나.
봤어?
아니? 이 집안에 없, 없나 해서.
여기 안 털렸는데 이제?
뭐야, 어디 갔어? 가방이 있네, 여기. 개꿀.
지금까지 김진영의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뭔 소리야? 나랑 같이 떨어진 사람이 같이 본 사람.
<laughs>
원래 없네? 어딨냐? 한 명 내렸는데?
없어요. 입 없어.
실화냐?
바로 내뺀 것 같은데?
어.
사람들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좀, 분, 존버 있어, 존버.
옆에
이, 이 집, 이 집 털렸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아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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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붙어줘. 진수 앞에, 진수 앞에. 거기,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살린다. 일단 살릴게.
집 안에, 여기 들어왔다.
어디 있어?
집 들어왔다. 내 앞에. 수류탄.
아, 일단 아!
집 안에 들어갔다.
여기! 아, 씨발, 떡배.
왜 안 와줘, 아무도?
여기,
어딨어, 진용이 어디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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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아, 나 있는데.
진용이 어디갔어?
뭐, 원맨인데? 얘? 바로 사망인데?
아니, 치...
아, 내가 다 박았는데.
그러게. 쟤는 어디서 나타났냐, 갑자기? 김진용.
어, 다, 가방이 다 똑같으시네요?
<laughs> 진짜 여기까지 세 명이서 다 똑같아.
와, 김진용 개 어이없네? 바로 제일 가까이 있었으면서 안 보였냐, 거기서? 말이 없죠?
여기, 나 여기 반대편에 있었는데?
그래.
건너, 건너올 수 있었어, 충분히.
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갔잖아. 이렇게 건너갔어.
이 가방 주세요.
나 죽었을 때부터?
한참 걸리, 한참 걸리던.
근데 여기 유진수가 누워있을 때 여기서 파쿠르가 됐어. 그래서 여- 여기서 이렇게 쏘다가 죽은 거야.
아씨.
내가 죽인 거.
개 어이없다. 살 수 있었는데.
이해함?
떡배 맞았네.
아, 사배율 있었는데, 아.
그게 어디지? 그,
자유가 <coughs>
방금 죽었냐 근데?
감정 표현한, 감정 표현하는 거 어디지?
사, 사라졌어.
그거 에프 사인가? F
아니, 아니, 바꿔가지고 없어졌어, 지금. 찾아야 되는데.
밖에서 여기 육 배 데킥 다 버렸어.
아, 이모트 여기 있다. 오케이.
야, 얘 쟤 죽자마자 유후 하던데?
D킬 했다고?
어, 이랬다가 유후 하는데?
<laughs>
제일, 사천왕 중 제일 약한 놈
어, 이거 박수 소리도 나네? 너도 나냐?
어, 나.
두 명 잡아놓고.
<laughs>
죽음을 표시하던데. 데킥 필요 없어? 왜라?
응.
다 털었어, 여기 파이난?
어, 육 배율 있네?
육 배 떨궜다니까?
그 파이난 다 털었어?
그런가 보지 뭐.
안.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뭐 타고 있었네.
진영아, 성강.
형광 아니야.
<laughs>
아, 막판인데 애들 다 죽었.
진짜 두 명이서 치킨 먹여주면 되지.
오늘 잘 안 된다. 소리도 안 나고.
아, 차도 없어. 씨.
자기다 좀 가야 된다. 걸어갈 만한 거리긴 한데 커리 쪽은.
아니, 뭔데? 아무리 봐도 마스크가 정말 사람 얼굴 차이. 박진수 나 수류탄 없다.
내가 줄게. 나 세 개 있어. 연막탄 세 개 있어.
나 연막탄 두 개 있어. 진통제 일곱 개.
아, 씨발.
진통제 줄까?
아니, 아니.
아드레날린도 있어.
적당히 있어.
앞에 집 조심.
살렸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심하라.
자기장 바깥이라서 아마도. 야, 앞에는 있겠다.
창고라서 있을 수도 있어.
자기장 안쪽이라서.
어, 방송 켜도 렉 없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오토바이 이쪽으로 온다.
오토바이.
위다, 위, 위, 위.
언덕 위에.
최소 둘. 이쪽으로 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방송 꺼도 돼. 너무 끊긴다.
어, 뭐라고?
하나 내렸어. 나무 뒤.
방송 꺼도 돼.
오케이.
끊겨.
끊겨?